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한 달에 두 분께 25만원씩 현금 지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실수해서
맛있다.
어떻게 나아가야지?
우왕와왕왕 아이고 여기서 사관양이님 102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줘요. 퍼블하면 1015개.
야, 탑갱, 탑갱, 탑갱.
예. 상대 blue 쳐야 될 것 같아서.
그렇죠. 퍼블하면 1015개. 야, 퍼블 줘, 이 개새끼야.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아, minion을 먹어야 되는데. 나이스! 신지드 nice!
기다리지.
뭐야! 이 개새끼 이뻐 죽겠네! 나도! 퍼블하면 1015개인데 입에 떠먹여주네, 와.
Nice.
우왕와왕왕 아이고 여기서 사관양이님 1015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줘요.
예전엔 피로
그분 피 없어요?
폭력은 끝나는 법.
아! 아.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다.
<clears throat>
버린 건 아니야.
아, 진짜 감사합니다.
무난한데?
나 포션 안 샀어.
모두
형, 방금 그레이브즈 bottom?
아, 포션 안 샀다.
꼭 필요한 한 방이야.
어?
아, 김어때! 오, 너무 맛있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어?
과거의 짐들
아, 나 포션 안 사서 진짜 좀 놀랬는데. 포션 사왔으면 쉽게 잡았겠죠?
그레이브즈 아직 bottom.
오케이.
예전에 피로 물들었어.
이빠딱 그냥, 헤르메스에다가, 아니다. 템틀 어떻게 가주지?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와! 쌈이다! 난 잘 들어가.
나아갈 길은 선택한 거야.
이번에 그 top은 잘하면 갈 수 있겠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Top 한번 잡을까요?
노플.
뛰어감. 뛰어감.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 6렙인데?
못 잡아, 못 잡아. 응. 빼, 공 뺐으니까 빼.
와, 미드 가겠다. 와, 이거 미드 죽었다. 내가 봤을 때. 역시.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저들은 운명의 시간이야.
나이스!
그브.
뭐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니요? 잡았음, 그브 잡았음. 요거까지 다 잡겠는데.
전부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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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렐리아 Q를 이상한 데로 어떻게 잡았어?
끝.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 빨간 강타로 잡은 거야?
빨강강타랑 레드. 같이 딜,
불계산 지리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옛날에는 강타가 4개였잖아. 초록 강타, 뭐 빨간 강타, 파란 강타 이렇게 4개여서
보라강타까지.
갈리는 게 되게 많았잖아. 여러 개 다 갔잖아. 근데 요즘에는 파랑하고 빨강밖에 없으니까 다 빨강만 가네. 파랑 간 애도 잘 못 봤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네, 진짜 보라강타가 레전드였어.
다 보라 강타만 썼지 아마?
네.
세 마리씩 뒤지니까.
어.
하얀 강타는 하얀 강타가 있었나?
싸운
아, 있었나?
하얀 강타 있었던 것 같아요.
적팀 정글 못 먹으면은 빨라지는 거.
누누가 갔던 것 같은데? 누누가 갔던 템? 효과는 기억도 안 남.
그러니까 적팀 정글 큰 거 먹으면 이속 빨라지는 거 있어. 그래서 먹고 바로 뛰어나오잖아.
과거의 짐.
아, 극혐인데? <laughs>
맞아, 맞아.
미친놈만한 강타였네?
신지드는 진짜 캐릭터가 족같은 게 맨날 뒤지면서 저렇게 가서 파밍하니까 왠지 띠꺼워.
어떻게 나아가야지.
이겨도 이기는 거 같지가 않아.
제일 귀찮은 게, 갱가도 잡아도 손해일 때가 많음, 저 새끼.
대의를 위해.
와, 그레이브즈! 개빡세네. 얘들아, 얘 노플인데.
너무 많은
Q 한 대만, 이렇게 한 대만. 아, 이거 억울하지.
아, 괜히 싸웠다. 신지드는 파밍 많이 하고 집 갔다 온 타이밍이고 나는 집에 안 갔다 온 타이밍이라서 안 싸우는 게 맞는데 무리 한 번 했어. 잘 커가지고 쏘리. 와, 이렐리아 지리네.
와,
레전드인데.
진짜 레전드네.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거 탱시브였어.
레전드네.
불클 나오면 신지드 존나 쉬운데 내가 좀 무리한 거야.
꼭 필요한
릴리아 형의 이 스킬이 맞은 거 본 적이 없네, 저 형이. 신지드 어차피 저러면 뒤져야 돼서 닌타 까가지고. 시기가 몇 갠데.
나아갈 길을 스스로
근데 일단 세주가 있는데 헤르메스 안 가면은 게임 거의 말려.
가야지 뭐. 가야겠다.
실수에서 배우는 거지.
<clears throat> 뭐야, 너 11점?
어떤 싸움을 기다리지?
그냥 개꿀 점수 개 많이 주네? 임무? 11점 준다고?
그부 찾았다.
와, 이건 뭐.
그부 위쪽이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네.
초반에 아무리 따도 결국 리븐이 신지드를 못 이긴다고요? 뭔 개소리야. 후반 가면 갈수록 리븐이 존나 유리한데.
와. 억울하네, 이거?
<clears throat>
모두가 힘들게
나도 그냥 너처럼 전진 파밍한다 이 개새끼야.
과거의 짐들,
미드에 백핑 좀 찍어라. 나도 가고 있긴 해.
저 뒤에 슬쩍 봐주는 중이긴 함. 설마 우리 레드 터나?
주인을 그리워하는 주인.
그건 아니지. 야, 얘들아, 아니다, 이거.
이 새끼 overfarming 계속 하네. 개열받게. 나도 overfarming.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그래서 집 갔냐?
모르겠어, 지금 가는지 안 가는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야, 이번에 저 뭉클 돌 때 bottom에서 하면 되지.
가야겠다.
집 안 가네.
이 새끼 집 안 가네.
과거의 짐들,
집 가게 해주면 안 되냐 저거? 한 번만 끊어주면 안 돼?
응. 아! 진짜 보는 사람 터질게요. 그냥 인생 끝났음, 이거.
내 손에 피를 묻었어.
내 bottom 끝났음. 카서스 궁으로 킬 먹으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적팀 기지 안에서 파밍해야겠다. 존나 개새끼 저거. 여기 집에 가야지. 조까이 개새끼야.
와.
이게 인성이다.
레전드네. 와. 오케이, 역갱 지렸지.
내가 이겼다. 내가 전진 파밍 싸움에서 이겼어요.
어떤 싸움을
학살 중입니다.
니가 이겼다.
진짜 지렸지?
신지도 아니었어도 두 명 뒤졌잖아.
우왕와왕왕 아이고 여기서
네, 그건 맞아.
나는 영혼까지
클템이랑 괴수님 10개
근데 왜 신지도 안
이렐리아가 E를 못 맞추고 시작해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저요.
10개, 10개 감사합니다.
아형 개귀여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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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응, 알아. top은 무조건 이겨야 돼. 개새끼 저 어디서 전진 파밍하는 거야, 개를 봐.
나아갈 길은 스스로.
미니언이 top에 오질 않네, 씨. 언제 오는 거야? 나와라. 오케이. 아, 퍼블 타워 못 밀었네.
호버타워 먹었어야 되는데, 우리가.
Top에서 깼으면 좋긴 했는데. 나 이번에 타워는 깨거든?
신지드 궁은 없어요?
오랫동안 방황했지.
못 깨겠다. 다음 타이밍 때.
와, 레전드네.
그레이브즈 top 오냐, 혹시?
실수에서 배우는 법.
아, top 타워를 빨리 깨버리고 싶은데 못 깨는 게 개열받네. 어디가 이 개새끼야.
top에, 일단, top 뛰고 있긴 하거든요?
나는 살았어.
top 완전 오지게 뛰는 중?
어? 신지도 안 되냐?
빰! 빰! 아. 내가 뒤지잖아.
집 갔다 와야겠다.
아.
왜 그러지? 나이스.
나이스.
오랫동안 방황.
피드도 왔다. 피드스티 노플인데? 그래도 빼야돼.
어? 해봐, 해봐. 셀퍼 같으니까.
카서스 궁 있는데. 한 대만. Q 한 대만 맞춰라.
와, 저거 못 잡네.
와.
과거의 짐들.
진짜 못 잡는다고, 이거? 기동신이라고?
E 하면 잡을 수 있어.
Q!
전 잡았다.
하나, 둘, 똥!
<laughs> 이마티.
아, 김어티.
탑 깰 수 있냐?
나아갈 길은 스스로.
아니요, 신지드 이 형님 뛰어오면은 그냥 되질 것 같은.
아, 내가 보스를 가고 싶은데, 씨. 내가 깰게, 타워는.
아, 네.
나이스. 라이즈가 집에 안 갔나 보네?
이번 판은 실험이고 나발이고. 안 되겠다. 아, 슈렐 안 가야겠다, 이번 판.
그분 이러면
질 것 같아. <clears throat>
죽었어, 너. 죽었어. 1, 2, 평타.
빰! 오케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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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전령 먹으면 개꿀이긴 한데. 카이사 궁 쓴다, 이제.
이제 이거 카서스가 잡으면 된다, 그거는. 죽여라, 알아서.
이거 못 잡지 않나?
죽이지. 아, 스킬 진짜 더럽게 못 맞추네. 탑타운은 깼거든?
이러면 잡지. 응.
와. 저거 못 잡은 거 너무 아까운데? 나 갈 때 바로 같이 왔으면은 그냥 잡는 건데 카서스가 뒤로 한번 돈 게 너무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사사형이 블루에 백핑 치인다.
야, 내가 아까 top 가는 핑 했을 때 카이사 보였을 때 바로 샥 같이 갔으면 잡았거든요.
어떻게 나아가야지?
근데 카서스가 좀 뒤로 가가지고 나 혼자 간 것처럼 돼가지고 좀 아깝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이래라 이제 top 좀 가라. 내가 bottom 가서 타워 좀 깨자. 야, 여기 피드 욕먹는데 얘네?
와!
우왕와왕왕 아이고 여기서 사관양이님 100이
아, 리븐 적당히 잘하네.
사관양이님 100개 나도 안키마티 안키마티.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줘요. 좀 살살해라.
야 개새끼야, 어딜 자꾸 돌아댕겨.
아, 전령 진짜 먹고 싶은데, 형들.
니가 알던 내가 아니야. 니가 알던 내가 아니야. 아니 왜. 오! 오, 수당 들어왔어. 274원. 오늘 일 열심히 하니까 수당도 들어오는구만. 나또 살살하라고요? 안 돼요. 저 빡게면 점수 올려야 돼가지고. 이제 어제부터 마음 먹었거든, 점수 올리려고. 그래서 점수 좀 올려야 돼요, 이제. 너무 요즘 즐게임 하면서 다른 캐릭 많이 해가지고. 고생했으니 돈을 주는구만.
이거 좀만 쳐봐.
오랫동안
아이씨.
에이, 씨발, 가야겠다, 이거.
와! 바로 나왔는데 이거 그냥 빼, 빼, 빼. 바로 한테 줄게.
와! 이게 개꿀잼 게임이네.
왜 죽었어? 아, 왜 뒤집었어? 죽이러 가자. 야, 근데 그부 온다, 그거.
이거 아니지.
그부 어딨니? 살아가. 와! 그부 공이 또 있어? 조금 무리했구만. 쏘리.
이분 625골드. 빠졌네? 얘들아, 전령 있다. 와봐라.
아깝다. 근데 적팀 세주 이렐 파이크 리븐이면은 카이사가 병신이 되겠는데 그냥?
와봐라.
너 top 가야지, top 가야지. 왜 거기 왔어?
아, 난 저 형님 모르겠다, 진짜.
아니야, 이거 수원 가야 돼. 아, 기맛.
이런 카이사 형님 같은 거
카서스랑 신지도 하면 카서스가 이기지. 방템밖에 없는데. 잘 가라.
슬쩍 각 나오는데, 이거?
노래!
우와!
나나나나! 붕! 와.
우와!
저거 뒤집혔으면 조질 뻔.
신지드 개무섭네, 이 새끼, 이거? 그래서 집 가나, 설마 카이사?
아니야, 그레이브즈 이거 top 안 오나?
카이사 여기서 집 가나?
그레이브즈 어디 갔을까? 개새끼.
하나, 둘, 셋! 딱! 아, 뒤져.
이제 눈을
피들스 널 잡으러 왔다. 공포스원. 원콩! 파방! 개자식. 아, 수은 신의 판단이었어.
리처 가야겠다. <clears throat>
지뢰정님들, 그레이브즈 노리는 척 일부러 벽을 안 넘으면서 뒤에서 백업오는 피들스틱 잡는 판단. 이걸 다 노리고 있는 거야.
뭐야, 이거까지. 게임 끝났다. 댓글. 저 궁쿨돔.
과거.
2인바론 간다? 카서스랑.
아, 근데 바로 살짝.
아니요, 매. 두 명 뒤져 있어. 카서스라서 돼.
아, 얘들아, 타월 쳐줘야 내가.
신지드 누구? 여기 있어요.
이거 뺏기고 레전드 나올 것 같은데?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
빼자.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너무 느려. 야, 그냥 치지 말고 왔어야지. 우리 팀 개새끼들 그냥.
누구야?
누구야? 누구인가?
아, 나 보듀 이 새끼들 안 되겠네.
오랫동안 방랑했지.
근데 카서스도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온다. 데캡에다가 영겁인데 왜 이렇게 안 박히지?
내가 봤을 때 떼지용이 없어서 그럼.
맞아, 떼지용 진짜 필요해.
물들었어.
리븐 쓸만하냐고요? 리븐은 뭐 잘 쓰면 항상 괜찮은 챔피언이지. 있니? 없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coughs> 아, 피부이 너무 춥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이거 걸만한데.
그냥 한타고?
여기 지금 카이사랑 피들 있거든?
태형이 형 그냥 한타고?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카이사 잡았다. 카이사 잡았다. 누구인가?
와우.
누가 미드를 먹는가?
바로 치다가, 바로, 아,
바로 가자.
바로 가는 거 어때요, 형들?
바로 가지 마.
이니시 걸어줘.
피니시 됐다.
우왕와왕왕 아이고 여기서 사관양이님 102개
아, 뭐야, 여기서 건다고?
앙, 기모티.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저요.
앙, 라이즈 기모티.
가볼게요. 건승하세요.
사관왕 형님 왜 가세요?
와.
가지 마세요. 평타. 엥? <laughs>
뿅.
아, 냥이 형님 들어가세요. 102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별풍선 너무 많이 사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제 실력이 반도 안 보여줬는데 가시네요.
바로
안녕하세요, 형님. 고맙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모티. 미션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미션 좀 꿀빠네요?
오늘 요즘에 형님 진짜 가뭄인데 한두 명씩 풍선 형님들이 와서 많이 사주시네요.
키야.
아, 근데 리븐 버프 먹으면 나 진짜 잘 알 뛸 것 같은데? 그지?
형, 리븐 버프 먹으면 딴 사람 듀오하지 마요.
오케이.
예약해놓음.
오케이.
네, 버프 먹기 전에 연락하지 마요.
<clears throat> 오케이. 어제 오늘 패치야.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topline 너무 좋은데?
피로 물들었어.
여기 누구 있는데? 아닌가? 악! 아, 진짜.
형님 구하러 갔다. 가지고 있을게요. 너나 카서스 안 죽었고.
이대로 갑시다. 여러롱.
짜잔! 깔끔!
연승 좋다. 오랜만에 멘탈 좀 살아 돌아왔는데?
깔끔! 좋았다.